갑자기 통장에 돈이 땡 하고 들어온다면 어떨까요? 신청도 안 했는데 지원금이 알아서 들어온다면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같지만 이제 정말 그런 시대가 열립니다. 오월부터 한 번만 신청하면 이 년 동안은 신청 없이 지원금이 내 통장으로 들어옵니다. 하지만 이 기회를 놓친다면 손해는 고스란히 내 몫이 됩니다. 돈데크만 티비입니다. 놓치지 않고 제대로 챙기는 방법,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. 정부는 이번에 십이조 원 규모의 추가 경정 예산을 확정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사조 원 이상은 바로 민생 지원, 우리처럼 평범한 서민, 작게 장사하시는 사장님들, 청년들, 소상공인들 모두를 위한 예산입니다. 첫 번째, 소상공인 전용 크레딧 지원입니다. 연간 오십만 원 한도로 전기세, 가스비 같은 공공요금을 덜어주는 제도입니다. 한 달 전기세 삼십만 원 나가는 가게라면 이 지원금만으로 두 달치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상생 페이백. 작년보다 카드 매출이 늘어난 소상공인에게 증가분 일부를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줍니다. 장사 열심히 했더니 보상까지 받는 겁니다. 세 번째, 저소득 청년 취약계층 정책자금 확대. 취업 준비로 힘든 청년들, 대출이 거절돼 막막했던 분들에게 이조 원 이상 규모로 정책 자금이 열립니다. 좋은 제도입니다. 하지만 몰라서 못 받으면 소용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정부는 이제 알림을 시작합니다. 보조금 이십사, 복지 멤버십, 민간 앱을 통해 지원금 받을 수 있는 정보를 직접 알려줍니다. 게다가 오월 일일부터 자동 신청 제도가 본격 시행됩니다. 근로장려금, 자녀장려금 등은 한 번만 신청하고 자동 신청 동의하면 이후 이 년 동안 자격 유지 시 자동으로 입금됩니다. 신청 기간은 오월 일일부터 유월 이일까지. 이때를 놓치면 기한 후 신청으로 넘어가고 지원금이 오 퍼센트 깎입니다. 받을 수 있었던 백만 원이 구십오만 원으로 줄어드는 셈입니다. 꼭 기억하세요. 한 번의 신청, 두 번, 세 번의 편안함을 가져옵니다. 신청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모바일로 온 알림 문자 클릭, 우편으로 받은 안내문 큐알코드 스캔, 홈택스 앱 또는 웹사이트 접속, 에이알에스 전화 신청. 스마트폰이 익숙하지 않아도 우편이나 전화로 쉽게 신청할 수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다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자동 신청이라고 해도 매년 소득과 재산 기준을 다시 확인합니다. 올해는 자격이 있어도 내년에 소득이 늘어나면 제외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올해가 자동 신청 첫 해입니다. 올해 꼭 한 번은 직접 신청하고 자동 신청 동의를 체크해야 앞으로 이 년 동안 쭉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몰라서 놓치는 사람은 이제 없어야 합니다. 정부는 변했습니다. 복지 시스템도 변했습니다. 이제 바뀌어야 할 것은 우리의 준비입니다. 돈데크만티비는 여러분의 권리를 놓치지 않도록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돈데크만티비.